제 차에 캠핑 장비를 삼 박 사 일 동안 있었던 캠핑 장비를 다 실었습니다. 이제 저희는 호주인들이 휴양지로 선호하는 누사라는 어, 지역으로 떠날 예정입니다. 오늘 어, 호주 라디오에서 BTS Butter 나옵니다.
뭐죠?
BTS Butter. 지금 저희는 해외여행을 갈 수 없는 호주인들의 hot place 누사로 가는 중입니다. 누사 이행시.
누지야.
사.
사고 치지 마.
뭐야.
<laughs> 누.
누? 누드비치는
사.
사랑이다. 저희 지금 누사에 도착했습니다. 텐트 사이트 잡으러 왔는데 진짜 비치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일어나서 헤엄치고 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대박이다. 아, 여기 천국인 것 같아. 너무 이뻐 진짜. 여기 물이요, 생각보다 미지근한데 깊습니다. 물이 깊어요. 그리고 호주 바다는 뭐가 있을지 모르겠어서 무서워서 멀리 못 나가겠습니다. 제가 원래 수영 멀리 깊이까지 할 수 있는데 굳이 가지 않겠습니다. 왜 사람들이 누사 누사 하는지 알겠네. 저기가 저희 텐트. 진짜 바다 바로 앞이에요. 바다가 아니라 강이랑 바다가 만나는 곳이죠. 낚시하는 친구. 저 너머가 바다입니다. 저기서 바닷물이 들어오고 있어요. 물이 너무 잔잔해.
응? 깊어, 조심해. 갑자기 나타난 오리들. 어, 뭐야. 어, 귀여워. 어, 저희가 지금 홀리데이 파크에 와 있잖아요. 홀리데이 파크는 이제 캠프 사이트가 있는데 보통 이제 캠프 사이트 하는 사람들에게 kitchen이 보통 제공이 돼요. 이 캐러밴 파크나 홀리데이 파크는. 근데 제가 본 캠프 kitchen 중에 여기가 넘사입니다. 왜냐? 이게 여기 캠프 kitchen view예요. <laughs> 이렇게 완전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아침을 여기서 먹을 수 있습니다. 시설이 진짜 잘 돼 있어요. 제가 본 캠프 kitchen 중에 view 때문에 일단 넘버원입니다. 호주 사람들이 누사 누사 하는데 왜 누사 하는지 알겠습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있고요. 각자 쓸 수 있는 냉장고도 제공이 됩니다. 가격도 여기가 골드코스트보다 저렴합니다. 여기 사십삼 달러였나? 하루에?
어, ocean view랑 그냥 그거랑 달랐어. 사십, 사십삼 달러, 사십팔 달러.
그러니까. 근데 할인받았지 않았어?
어, 십 퍼센트, 아, 아, 이 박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 ocean view인데 훨씬 싸고요. 어, 만족도가 진짜 높습니다. 원래 저희가 스카우트 캠핑장이라고 하루에 십오 달러짜리 갈라 그랬는데 거기가 지금 닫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로 왔는데 오길 정말 <laughs> 잘했습니다. 여기 이틀 일단 결제는 했는데 아마 사 일, 오 일 있지 않을까. 너무 좋아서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밀린 영상 편집도 하고 이제 바다도 실컷 보면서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여기는 제가 호주에서 주로 찾는 주류 매장 댄머피입니다. 여기가 일단 술이 제일 싸요. 그리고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눈이 돌아가죠, 애주가들한텐. 일단 보드카를 마실지 맥주를 마실지 결정을 해야겠어요.
여기 소주가 있네. 참이슬도 있고 처음처럼도 있고. 번다버그가 럼이네. 이거 번다버그가 이게 호주에서 생산되는 거거든요. 뭐 이걸 마셔볼까, 오리지널을. 호주는 이렇게 잭콕처럼 짐빔도 있고 어, 크라켄도 있고 잭다니엘도 있고 우드스톡도 있고 제임스에서도 저렇게 코크가 나오고 엄청 종류가 다양합니다. 결국 맥주를 사왔습니다. 이렇게 석양 보면서 맥주 한잔 마셔야죠. 다른 거 보드카 마시고 막 와인 마시려고 했는데 그거 마시면 다음날 또 그냥 피곤하고 몸만 더 괴롭고 그래서 그냥 깔끔하게 맥주 마시겠습니다. 이게 모든 이용객들이 다 아기들 수영하고
석양 몰라.
석양 보고 계시네요. 아저씨 아줌마들. 제가 바이런베이보다 제 기준 누사가 좀 더 이쁘네요. 야, 너 이렇게 이렇게까지 가까이 올 일이야?
<laughs> 진짜?
좋아도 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안 돼. 그거 싫어해. 매운 건 안 돼. 절대. 여기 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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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진짜 가까이 오네. 겁도 없나 봐.
초콜릿 타임. 초콜릿.
맛있는데?
누사에서 두 번째 날입니다. 일단 누룽지를 먹고 이따 내셔널파크 가기로 했습니다. 거기에 가면 페어리 풀이라고 자연이 만든 작은 수영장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 먹고 내셔널파크 가기로. 그래서 이제는 준비하고 루지랑 트레킹을 하러 가기로. 어, 텐트 진짜 좋네요. 어제 밤에 비가 내렸는데 진짜 하나도 불편한 거 없이 잤습니다.